초창기에
아, 초창기에 뭐예요, 초창기?
내 웹호스팅 회사
나의 첫 번째 웹호스팅 회사에서 첫 번째, 초창기에 나는 종종 비판받았죠.
종종 비판받고
뭐 한다고 비판받았어?
그 한 가지 계획
어, 한 가지 계획에, 계획들에게 어, 들러붙지 않고, 다시 말하면 계획을 지키지 않고 고수하지 않는다고 비판받았죠.
들러붙어 있잖아.
계획을 계속 바꾸는 것 때문에 비판받는 거지. 만약 내가 더 좋은 기회가 있다면 나는 뭐, 뭐 할 거였어?
더 좋은 기회를 준다면 전환할 것이다.
바꿀 거였죠. 모든 에너지를. 어디로? 어디로 바꾸는 거야?
새로운
새로운 기회로 바꾸는 거죠. 그리고 만드는데 그 나머지 것. 예전에 있던 그것은 어떻게 만들어? 사역동사.
가오리
가버리게 놔두, 냅두는 거죠. 그것은 뭐와 같냐면 바쁜 도로에 있는 것 같죠.
도로에
그리고 보는 것 같지. 일 달러 지폐를 몇 년 떨어져서. 그리고 네가 시작하는데 뭐가 시작해? 그걸 향해 걸어가기 시작하죠.
그것을 향해
뭐와 함께? 의도와 함께. 어떤 의도? 그것을 주우려는 의도와 함께 걸어가는 거죠.
주우려고
그리고 그때 네가 보는데 십 달러짜리 지폐를 보는 거죠. 근데 그 십 달러 지폐가 심지어 더 가까운 거죠.
가까이
네. 그럼 어떻게 네가 바꾸지 않겠니? 코스를. 그리고 들줍지 않겠니? 그 십 달러짜리 지폐를 대신. 다 그럴 거란 얘기지. 이걸 수사의문이라고 하죠. 네. 질문한 게 아니라 이제 그렇지 않을 거란 얘기죠. 사역동사 또 썼죠? 만들어라. 뭐하게 만들어라?
다른 사람 일 달러짜리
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일 달러 지폐를 갖게 만들어라. 또는 만약에 그 일 달러 지폐가 거기에 정지돼 있다면 그것을 갖는데 일 달러, 일 달러 지폐를 갖는데 뭐 이후에 네가 십 달러 지폐를 준 후에 가지라는 얘기죠.
계속 있다. 주운 이후
네. 그 다음에 it was not long before는 머지않아 곧 이런 얘기야. 머지않아 사람들, 어떤 사람들?
내 팀의 사람들
나의 팀에 있는 사람들이 뭐 하기 시작했어? 깨닫기 시작했죠.
깨닫기 시작
방법을. 근데 뭐의 방법? 나의 어, 미친 짓에 대한 방법을 깨닫기 시작한 거죠.
미친 짓.
그러니까 팀원들도 따라왔다는 얘기지.